이십사 각이에요? 오케이. 나도 십팔 각까지는 돼.
부식 온. 부식 해야지.
어씨.
에이, 그래도
음.
공팟이 껴있잖아.
인고 떴다.
찰싹 찰싹.
오케이, 바로 먹지.
찰싹 찰싹. 호도도도도도도도. 패턴 좋아요.
그 호도득, 그 호도득이 아닌 것 같은데?
으앙으앙. 휘리릭. 오, 파괴 왜 이렇게 빨라?
뭔데? 딜하고 싶어, 딜하고 싶어.
아 미친. 여기가 여기가 왜 안 나가죠?
야, 오늘따라 이거 많이 하네?
아 미친 게임 그냥.
으앙.
예, 예.
새치기. 아추.
아, 뭐 이렇게 금방 가? 아니요, 저도 때렸는데요? 씨,
말만 해.
이겨야 된다.
<laughs> 말만 해.
오늘은 이긴다. <clears throat> 누구보다 열심히 해야죠.
어글 소톰이 있니? 민주노조 깃발 아래 어서 와서 동지.
그거 말고 딴 거 있지 않아요?
나 철인 노동자 되게 좋아함 노래.
아, 철의 노동자? 그 말고 딴 것도 있던데? 나
예, 다른 거 많음.
음.
대호 다닐 때도 아이씨 때 딴 거 존나 틀던데?
그럼요, 노래 엄청 많음. 어글자 고화.
예?
뭐 있더라? 아, 존나, 나 그때 대호 다닐 때도 뭐 아이들, 아이씨 존나 있- 많던데?
자, 우리 자리 백자리 율법 감아줌.
근데 대호 노조 씨 개깡패이라
찰싹 찰싹 쿵.
노조 한다고 딴 데 가라던데.
아, 찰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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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싹.
<laughs> 존나.
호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좋아요. 응, 못 챘어.
갈림도 쌤?
챙, 챙, 챙.
노조? 그쪽도 파워가 쌤?
노조 파워 세죠 우리.
아, 갈림 쪽도?
우, 우리는 우리는 그거잖아요. 금속 노조잖아요.
아, 금속 노조.
아 뭐야 잡혔어, 잡혔어. 죄송해요. 어 왜 이래?
어, 잡혔어요,
아, 아, 뭐야?
어.
잡혔어요.
어?
아, 그쪽 금속 노조임?
우, 우, 아니 제철인데 금속 노조지 당연히.
경찰은 금수사.
찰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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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싹.
아 태원조도 조졌네 이거.
<laughs> 이겨야 된다.
재채기 쾅.
혼자 제, 혼자 제일 심각함.
헤드로.
어. 보식 제가 던질게요, 빵나님.
네.
비싸 스퍼드 받아라 끌끌. 찰싹. 찡 찡 찡. 안 찔렸죠?
이걸 또 한다고? 아, 아이씨 안 가노?
빙글빙글.
카운터. 헤드 고정.
이거나 받아라 이 자식아. 카운터다.
하게. 토미님.
아 맞았다.
역시 추운 날에는 아르고스 어디 보니까 금질기구 나를 방해하지 마라.
입구에서.
깔깔깔.
진짜 지금까지 진짜 완벽해.
맞죠?
예?
성대모사 완- 완벽하죠? 음.
근데 본인이 완벽했으니까 상 상대방도 완벽했다는.
아 역시.
<laughs> 선생님, 왜, 왜 그러시죠?
이게 로아의 로아 아 진짜 진짜입니다 근데.
<laughs>
아니 근데 진짜야 진짜.
어떻게든 이겨보겠다 그러고 했는데
<laughs>
어.
일이 초기화가 안 되었어요.
찰싹 찰싹 쿵. 찡 찡 찡 나가고. 납치. 찡 찡 찡 나가고. 보식 제가 던질게요.
아, 네.
빙글빙글.
보시?
위로 쿨인지?
괜찮. 어, 뭐.
아리아? 레드불?
날개를 펴줘요.
또,
날개를 펴줘요.
지금.
빨리 죽네? 벌써?
찰싹 찰싹. 찰싹 찰싹. 후두두두두두두두두두. 텔레포트.
아, 뭐야, 잡혔어. 아, 진짜 왜 이래.
어, 나 잡혔어.
엥?
응? 응.
설마.
이제 끝났나 봐. 아, 잡기 맞으면 입식 타격가가.
어? 과연, 과연.
으아.
에이, 설마.
뚠뚠.
아, 말도 안 돼.
와.
어?
우와. 이거는 <gasps>
짱이다.
역시, 역시 이 역시 스토미님 멋있어.
아, 진짜 유각 빼고 와, 유각 빼고 와.
아니, 이거 이건 좀 충격적인데?
<laughs> 저 아니 몇 명이 충격을 받는 거야 지금?
아니, 제가 더 충격입니다.
아, 근데 이거 어떻게 이기지? 나도, 나도, 아, 나 조용히 열심히 때렸는데.
아 예. 아 저 야 이씨.